전라도 여행 갔다 왔다면서요? 어땠어요?
정말 좋았어요. 끝없이 펼쳐진 파란 바다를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가기 전에는 갈까 말까 하더니 아주 마음에 들었나 봐요.
네. 별 기대 없이 친구들을 따라갔는데 산이면 산, 바다면 바다 다 좋더라고요.
전라도 경치에 완전히 반한 모양이네요. 거기까지 간 김에 청산도에도 가보지 그랬어요?
안 그래도 청산도에 갔어요. 봄이라서 꽃이 활짝 피고 꽃잎이 바람에 날려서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았어요.
와, 말만 들어도 기분이 상쾌해지는데요.
그렇죠? 높은 빌딩이 줄지어 서 있는 도시와는 또 다른 풍경이었어요.
다음은 경복궁에 대한 안내입니다. 잘 듣고 맞는 답을 골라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께 경복궁 안내를 해드릴 김재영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계시는 이곳이 바로 광화문입니다. 광화문은 오늘 여러분이 보실 경복궁의 정문입니다. 자, 이제 광화문 뒤에 있는 문을 지나서 돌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돌다리 양옆을 보면 돌짐승이 모두 네 마리 조각되어 있는데 이 짐승들은 철록이라는 전설 속의 짐승입니다. 이 철록들은 자세도 매우 생동감 있고 눈의 표정도 살아있는 듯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좀 다른 모습을 한 철록을 한번 찾아보세요. 찾으셨나요? 저기에 있는 한 마리는 다른 철록들과 달리 메롱 하는 것처럼 혀를 내밀고 있지요. 궁궐의 분위기와 달리 귀엽고 재미있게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근정전으로 가겠습니다. 근정전은 나라의 큰 행사를 하던 곳입니다. 근정전 뒤로 인왕산과 북악산이 있는데 두 산 사이에 보이는 근정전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고 합니다. 근정전의 천장에 조각되어 있는 용이 보이십니까? 저 용은 발가락이 일곱 개라서 칠조룡이라고 불립니다. 용의 발가락을 한번 세어보세요.
다음은 경복궁에 대한 안내입니다. 잘 듣고 맞는 답을 골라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여러분께 경복궁 안내를 해드릴 김재영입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계시는 이곳이 바로 광화문입니다. 광화문은 오늘 여러분이 보실 경복궁의 정문입니다. 자, 이제 광화문 뒤에 있는 문을 지나서 돌다리를 건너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돌다리 양옆을 보면 돌짐승이 모두 네 마리 조각되어 있는데 이 짐승들은 철록이라는 전설 속의 짐승입니다. 이 철록들은 자세도 매우 생동감 있고 눈의 표정도 살아있는 듯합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좀 다른 모습을 한 철록을 한번 찾아보세요. 찾으셨나요? 저기에 있는 한 마리는 다른 철록들과 달리 메롱 하는 것처럼 혀를 내밀고 있지요. 궁궐의 분위기와 달리 귀엽고 재미있게 표현했습니다. 다음은 근정전으로 가겠습니다. 근정전은 나라의 큰 행사를 하던 곳입니다. 근정전 뒤로 인왕산과 북악산이 있는데 두 산 사이에 보이는 근정전의 모습이 가장 아름답다고 합니다. 근정전의 천장에 조각되어 있는 용이 보이십니까? 저 용은 발가락이 일곱 개라서 칠조룡이라고 불립니다. 용의 발가락을 한번 세어보세요.
다음은 여행지에서의 대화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어? 어떡하지? 오늘 고궁박물관이 쉬는 날이었네. 월요일마다 쉬는 줄 몰랐어.
그래? 아쉽지만 할 수 없지 뭐. 다음에 다시 와야겠네.
미리 알아보고 올 걸 그랬다. 미안해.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온 김에 인사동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가자.
그렇지 않아도 배고팠는데. 오빠, 인사동은 여기서 멀어?
아니야. 지도를 보니까 바로 옆인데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
인사동에 맛집 알고 있는 데 있어?
그럼 내가 누구냐? 다 알아놨지. 한정식을 잘하는 식당이 있는데 거기 가자. 가이드북에서 봤는데 분위기면 분위기, 음식 맛이면 음식 맛 모두 다 최고래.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라던데.
그럼 빨리 가자. 점심시간인데 많이 안 기다렸으면 좋겠다.
네? 예약을 안 해서 자리가 없다고요?
오빠, 이게 뭐야? 이제 어떡해? 너무 배고픈데. 다음은 여행지에서의 대화입니다. 잘 듣고 질문에 답하세요.
어? 어떡하지? 오늘 고궁박물관이 쉬는 날이었네. 월요일마다 쉬는 줄 몰랐어.
그래? 아쉽지만 할 수 없지 뭐. 다음에 다시 와야겠네.
미리 알아보고 올 걸 그랬다. 미안해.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온 김에 인사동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가자.
그렇지 않아도 배고팠는데. 오빠, 인사동은 여기서 멀어?
아니야. 지도를 보니까 바로 옆인데 십 분 정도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
인사동에 맛집 알고 있는 데 있어?
그럼 내가 누구냐? 다 알아놨지. 한정식을 잘하는 식당이 있는데 거기 가자. 가이드북에서 봤는데 분위기면 분위기, 음식 맛이면 음식 맛 모두 다 최고래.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를 정도라던데.
그럼 빨리 가자. 점심시간인데 많이 안 기다렸으면 좋겠다.
네? 예약을 안 해서 자리가 없다고요?
오빠, 이게 뭐야? 이제 어떡해? 너무 배고픈데.
들어보세요. 일. 파란 바다가 끝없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밤낮 없이 나는 소음 때문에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잘 듣고 따라해 보세요.
일. 내일 모임에 올 수 있어요? 못 오면 미리 연락 주세요.
네, 일이 많아서 못 갈지도 몰라요. 할 일이 끝없이 생기네요.
이. 그 사람 어떤 것 같아요? 마음에 들어요?
글쎄요. 첫인상은 나쁘지 않았는데 만날수록 저와 안 맞는 것 같아요.
삼.
부엌 안에 놓을 예쁜 그릇을 좀 더 사면 좋을 텐데.
좀 기다려봐. 첫 월급 타면 내가 사줄게. 사. 공연 시작하려면 아직 멀었어요. 좀 앉으세요.
걱정이 돼서 못 앉겠어요. 밤낮 없이 연습했는데도 실수할까 봐 떨리네요.